자, 본문 오 번이고요. 아우, 선생님이 조금 피곤하다 보니까 목소리 처집니다. 그러다 보니 은빈이 계속 졸고 있습니다. 네, 녹화 중인데 이게 실명을 거론해도 상관없잖아요.
화이팅!
어차피 우리만 보니까, 그죠? 뭐 그럴 리는 없겠죠. 선생님이 너무나 유명한 유튜버 돼가지고 모든 전 국민이 이걸 다 본다. 뭐 이러면 이 그런 경우는 전혀 없겠죠.
제가 공부할게요.
그죠? 네, 은빈아. 네, 은빈아.
네.
어, 일 많이 나왔다, 그죠?
근데 커피 흘리는 듯.
어, 야. 자, 할게, 시작할게, 이제. 자, 어, 본문 오 번이고요. 시작합니다. She spent about two years in Suriname. 수리남에서 이 년 정도를 약 보냅니다. 뒤에 콤마 동그라미 치시고 ing 나온 분사구문이죠. 맞죠? 그럼 보통 우리가 뭐뭐 하면서지? Rainforest가 뭐예요? 보통 우리가 뭐 열대우림 맞나요?
열대우림.
그래서 열대우림을 탐험하면서 수리남에서 약 이 년 동안 보냅니다. 아, 십칠 세기예요? 그것도 자기 딸이랑요? 여자 둘이서 어, 이런 데를 가서 와, 대박. 그지?
원시인 된 거 아니에요?
네, 어쨌든 보세요. Confronted with intense heat. Confronted 밑줄 그어보세요. 이거 분사구문이죠? 얘들아, confront가 맞서다야. 직면하다고. 뒤에 일이 나왔네? 뭐가 생략이지? Being. 표시하시고요. 항상 얘들아, ing, 피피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은 confronting 쓸래, confronted 쓸래가 문제가 나올 수 있다, 그지? 이런 거는 무조건 형광펜 치고 외워놔. Intense가 강력한, 강렬한 이런 의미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격렬한 heat니까 여기서는 못 가. 극심한 그런 heat과 그러니까 열과 열기를 열기와 그리고 fierce tropical storm and dangerous animals such as tarantulas and flesh-eating fish. 여기까지 끊어낼게. 됐나요? 자, 그럼 볼게요. 어, 사나운 아열대의 그러한 폭풍, 위험한 동물, 뭐와 같은 타란툴라가 뭔데요? 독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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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거미.
타란툴라. 호랑이 거미.
아, 모르겠어요, 그건 잘. 그렇죠? 근데 검은색인가요, 타란툴라?
검은색 아니요. 노란색, 검은색, 노란색, 검은색이야.
우리나라는 거미가 사실은 독거미 같은 게 많이 없긴 한데 영국만 하더라도 독거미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람이 진짜 이거 몰려가지고 특히, 특히 호주 같은 경우는 진짜 그런 거 많아요. 어쨌든 어쨌든 그래 볼게요. Flesh가 보통 우리가 그거 고기, 그 저기 살코기 이런 의미야. 그래서 고기를 먹는 fish 뭐가 생각나죠?
피란.
네, 피라냐 같은 거 맞죠? 그래서 타란툴라, 거미, 육식 물고기와 같은 위험한 동물 됐니? 여기에 confronted는 맞서다 의미니까. 그죠? 맞서진 게 아니라 맞서는 것에도 불구하고 ed이 붙은 거 주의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맞서면서 메리양은 continue to collect every sample she could get. 그가 얻을 수 있는, 아, 그녀가 얻을 수 있는 모든 샘플을 수집하는 것을 계속합니다. 당연히 continue 뒤에는 collecting 사, 사실 상관없죠. 뭐 이거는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건데니까. 딴 거 없습니다. 맞죠? 여기에서는 confronted만 좀 주의해야 돼요. In her own house, 어, 그녀의 집에 she kept the insect she brought out of the forest. 어, 숲으로부터 가져온 곤충을 보관을 합니다. 집에 보관을 해. 그리고 made numerous 뭐죠? Description and painting. 많은 description이 뭐야, 여기서는? 뭐 묘사가 되겠네요. 여기서는 뭘까? 어, 그대로 묘사하면 됩니다. 아니, 묘사. 묘사가 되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어, 곤충들을 keep 여기서는 뭐 기르다 의미로 되어 있는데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묘사와 그림들을 만들어냈다. 됐죠? 그림들을 만들어냈다. 수많은. Eventually, 마침내 she painted more than 그녀는 ninety species of insects, 어, 구십 종 이상을 그 그려냅니다. 그리고 적어도 sixty species of plants, 육십 종의 식물도 그려냅니다. 됐나요? 그림이 왜 나오냐면 교과서에서 이런 그림들이 다 나와 있잖아. 맞니? 그래서 이것도 봐야 되겠죠? With this painting, she published her life work, Metamorphosis of the Insects of Suriname. 이게 책 이름이네요. 책 이름. 그래서 수리남 곤충의 변태를 이게 이제 요 콤마 동그라미 칠까요? 이러한 그림을 가지고서 그녀는 발간을 한다. Publish. 그녀의 인생의 역작, 작품, 동격. 이게 이제 수리남의 곤충의 변태. 이거를 천칠백오 년에 publish, 발간을 합니다. 이러한 그림을 가지고 The book showed, 이 그림은 보여주는데 Merian's passion for both insect and painting. 곤충과 그림에 대한 둘 다의 열정을 보여준다. It was truly remarkable book for this time. 이것은 이때 이 동그라미 치시고 가주어 아닙니다.
맞죠? 이것은 정말로 remarkable 무슨 뜻이야? 주목할 만한 또는 훌륭한, 맞니? 여기서 뭐라 나와 있지?
놀라운.
어, 놀라운. 에이, 둘 다 아니네. 자, 어쨌든 정말로 놀라운 그 당시에 its time, 이때 그 당시 그 시대 그 시대에 정말로 놀라운 것이었고요. 그리고 이것은 which contained colorful and detailed painting of butterflies, bees, spiders, frogs, and even snakes. 자, 심지어 뱀까지도. 그래서 나비와 뭐 벌과 그리고 거미와 개구리, 심지어 뱀까지도요. 뱀의 그러한 세부적인 그리고 다채로운 색깔에 있는 painting을 contain, 포함하고 있었다. 당연히 이때 which는 잘 보세요. 앞에 있는 book이야. 그러면 얘는 문제가 뭘로 나올 수 있다냐면 앞에 time이 나왔기 때문에 where 쓰면 안 되겠니? 라고도 물어볼 수 있겠죠. 당연히 where는 또 안 되는 이유가 뒤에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잖아. 관계부사 같은 경우는 뒤에 완전한 문장 나와야 되는 거 아시죠? 그죠? 당연히 that은 안 되고요, 여기서. 그래서 요거 where 안 됩니다. 뭐 요 정도까지. 그래서 그 그림 중에 하나를 이렇게 어, 또 해 놓았네요. 됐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좀 빨리.